오, 오, 우와. 아우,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이게 운전을 잘 하셔서 그런지 멀미가 전혀 안 나네. 배를 타고 있는데 배를 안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기가 막히게 운전하시네. 이 배들이 오니까 이제 파도 칠 것 같으니까 딱 기술적으로. 와. 야, 새우깡! 야! <laughs> 쟤들도 다 눈이 있어서 새우깡 들면 쟤들이 또 찾아올 텐데. 갈매기. 우와! 자, 또 저 낚싯배가 가고 있네. 여 물살 봐라. 저 사장님, 여 이제 또 묘기다, 묘기 이거는. 파도를 거슬려서 이 파도를 지금 잘 타고 계세요. 야오. 와우. 와우. 좋아, 좋아. 미동이 별로 없다. 이야, 운전 잘하신다. 이게 파도를 피하지 않고 파도를 맞서네요. 맞서가지고 이 파도를 더 잔잔하게 만들어 버리네요. 묘미네, 묘미. 이렇게.
돌고래, 돌고래. 멋있는 돌고래 같죠. 그리고 이제 배에서 음악이 좋은, 즐거운 음악이 나오니까 더 즐겁고, 이게 밑으로 더 깔아있는 배라서 그런지 바람 저항이 덜 타네. 아무래도 높은 배보다는 바람 저항이 적은 것 같아요. 한강 같은 데서 타는 거하고 또 이런 데서 타는 거 맛이 다르죠. 네. 케이블카가 보이고 있죠. 낚싯배들이 막 들어오네. 맛있어. 와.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이구. 와. 재밌어요? 네. 한번 가보세요. 어우, 여기 뒤에 보세요. 뒤에는 모터가 잔잔하구만. 오, 두 개의 모터. 아, 대박이다, 대박.
자, 이렇게 의자도 이렇게 있고. 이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안에 있나 봐요.
네, 가만히 있어야 돼. 멀미 나요?
저는 괜찮아요.
오, 안 나요.
아, 멀미 나세요?
재밌는데.
네.
난 배를 많이 타봐서. 예. 어때요? 소감이 한번 타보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돈 낸 보람이 있어요.
<laughs> 그래요?
네.
광주에는 요트가 별로 없죠?
네.
그럼 바다가 별로 없죠?
안 타봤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영산강에는 요트가 없을까? 있긴 해요.
잘 몰라요. 제가 지금은 광주 사는데 광주가 고향은 아니고
예. 아,
다른 데에 살다가.
아, 그러시구나.
네.
야, 또 강하고 바다하고 만나는 데가 좀 다르니까요. 그렇구나. 이런데 좋은 데 오면 부모님 생각도 나죠?
네.
<laughs> 너무 좋겠다. 조심히 내려가야 되겠네. 야, 바다 저기는 밤에는 추우니까 옷을 많이 좀 갖고 와야 되고, 낮에는 해가 있으니까 오늘 날씨는 진짜 요트 타기 너무 좋은 날씨다. 야, 사장님, 아주 뭐 스트레스가 없겠네요.
스트레스요?
예.
뭐 이런 거 안 했으면 스트레스는 없죠.
야, 예.
스트레스는 없는데 또 세상 사이가 또 그렇게 되나요?
그러니까요.
여러 가지가 복잡다양하게 다양하게 벌어진 일들이라서.
예. 아, 복잡다단하게.
근데 이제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한 번씩 나와서 이제 스트레스 좀 푸는 거죠, 이제.
네. 아하.
이것도 하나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이런 경험을 있는 자들만 하잖아요. 저 외국 같은 데는.
외국에는 이런 문화들이 너무 발달돼 가지고 한국하고 이렇게 좀 비교하기는 좀 약간 어려워요.
맞아요.
예, 이미 뭐 그러잖아요. 4만 불 이상이 되면 요트 문화가 활성화 된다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이미 4만 불 넘었잖아요. 근데 활성화가 외국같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 사계절 이유도 있고, 우리 한국이나 동양 삼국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자식들한테 남겨주려는 의욕이 강하다 보니까 재산을 내가 쓰기보다는 모았다가 자식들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잖아요.
아, 그래요.
그 무시 못해요, 그. 예. 근데 외국 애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유럽 같은 데 가면
이게 얼마 정도 한다 그랬죠, 이 백값이?
한 5억 정도 해요.
왜? 외국은요?
아니, 이게 외국 같은 데 가면 집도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소유 개념이 아니라 주거 개념인 거예요, 그냥. 그냥 임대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완전히 사고방식이 다른 거예요.
사장님 운전을 몇 년 정도 하셨다 그랬죠?
저 운전을 오래 했죠. 뭐, 몇 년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오래 했죠.
몇십 년 정도 하셨어요? 50년 넘으실까요?
50년은 안 됐고요. 내 나이가 있는데 50년까지 하겠어요.
아, 그래요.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고, 요트 왕 같습니다. 요트에 가장 그 운전을 잘하시는 실력 같은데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이거는 세일링 요트라기보다는 동력 요트에 가깝고, 이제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게 세일링 요트잖아요.
아, 달라요?
예, 달라요, 이거랑은. 저거는 진짜 바람으로 가는, 진짜 세계 일주도 할 수 있는 그런 요트가 저거 세일링 요트예요.
아,
이것 가지고는 제주도 못 가요. 제주도 가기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요.
이거는 손님용 어떻게 보면, 예, 세일링 요트는 세일링 요트인데, 어떻게 보면 영업적으로 쓸 이제 개조해, 그러니까 특별하게 만들어 놓은 배고, 주문 생산한 배고, 저것은 이제 완전히 이제 세일링 요트죠, 이제.
그래요. 이게 저거 타고 만약에 그 세계 일주를 많이 하네요.
그렇죠. 많이 해요.
근데 저게 더 안전합니까, 저거보다?
훨씬 안전하죠.
왜 그래요?
저거는 밑에가 keel이 1.5m 밑에 바닷속에 들어가 있어요. 이 무게가 1톤에서 1.5톤 돼요. 그러니까 넘어져도 넘어진다고 해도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원래 요트예요.
그래요.
네.
그러면 이 배는 어떻게, 이 배하고 저 배하고 운행하는 게 어떻게 다릅니까?
그러죠. 배 자체가 다르니까.
이 배하고
아, 사람이 손이 많을 때는 이 배가 이제 편의 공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배를 하고, 적을 때는 저 배로 하면 그 저 배도 만족감을 많이 느껴요.
몇 명 정도 타요, 저 배는?
최대 11명.
저게 다르구나.
네, 요거는 최대 30명. 근데 이거는 이제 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이제 뭐 가족끼리 와서 파티도 하고, 뭐 이제 단체들 파티도 하고, 예, 그런 용도로, 예.
낚시는 가능 못하고요.
네?
낚시.
낚시는 사실 항만 내에서는 낚시할 만한 데가 없어요.
아니, 요거 타고는 못합니까?
이거 타고는 못 하는 건 아닌데 좀 약간 멀리 가야죠.
아, 할 수는 있는데.
그렇죠. 할 수는 있으면 멀리 가야죠.
이게 잔잔해가지고 해도 잡히겠더라고요, 아까.
예.
저 초등학교 저 열 몇 살짜리 저기 낚시하고 있네. <laughs> 저 앞에서. 저 혼자 나왔대요, 쟤. 저 앞에 있는 애. 좋다, 좋아. 일몰 보세요. 야, 이게 이제 기술인데, 상이. 기술 들어갑니다, 이제. 오, 대박. 아, 운전 어떻게 잘하세요?
맨날 하는 일인데.
<laughs> 달인이시네, 달인.
지금 이제 해 떨어지네요, 석양.
예, 예, 예. 보고 있습니다. 겁나게 멋있습니다, 진짜. 어메나. 아, 아쉽다, 아쉬워. 아, 멀미도 안 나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뭐 바람도 안 불고.
예. 요트 타기 오늘 엄청 좋은 날씨였죠?
그렇죠. 이런 날씨 시원하고 덥지도 않고
끝자락지만. 춥지도 않고, 좀, 그나마.
춥지도 않고
최고의 퀄리티가 있는 날씨.
최고의 날이죠. 이런 날에.
진짜. 우와. 대박. 오차도 전혀 없이 아주 안전하게 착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를 이제 줄로 묶어주시고, 여기도 이제 완전하게 묶어주셔야 되세요, 뒤에. 자, 여기는 요트, 뉴문 마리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봐보세요. 여기 위에서도, 뭐, 근데 여기는 여기 뭐야, 장작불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고기도 구워 먹고 이럴 수 있습니까?
저 바베큐 기계 있잖아요.
아,
아, 고급스러운 바베큐 기계.
그래요.
우리 한 번씩 파티해요, 우리는.
아,
아직까지는 상품화는 내년부터 할 거고, 올해는 우리들끼리 파티는 여기서 몇 번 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손님들도 갖고 와서 뭐 바베큐 할 수 있습니까?
이제 그렇게 만들려고. 아니면 우리가 바베큐 기계 있으니까 우리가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셔가지고 쉽게 하면 어떤 파티 개념, 뭐 저녁에 몇 사람 이상이면
그렇게. 예, 예. 예, 예. 예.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가 밑골 광주.
이제 파티를 하는 거죠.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
뭐 한 사람 얼마 뭐 하면 뭐 무제한, 뭐 술 고기 무제한 한다든지 이런 파티를 그렇게 계획하고 있어 한번 해보려고.
예. 예. 무제한으로.
예.
뷔페식으로요?
옛날에 부산 같은 데서 그렇게 많이 했잖아요.
오, 무제한 뷔페식 막 이런 거요?
예, 무제한 뷔페식으로.
대박. 난리 나겠네, 이제. 사장님 인터뷰 감사하고요. 아, 한마디 해주십시오. 한마디. 선장님 한번 저 모자 한번 저거 한번 써보시면 다를 것 같은데.
제가?
예.
모자? 안 써도 돼요.
<laughs> 안 쓰네요.
안 써도 돼. 하여튼 고생하셨어요.
자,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끄고 싶지는 않나? 네, 끄고 싶지는 않네요. 너무 멋있네요. 감사합니다.